사람의 말이 상처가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위로가 됩니다. 오늘은 시편 35편부터 40편까지 마음이 지칠 때 꺼내 읽는 다윗의 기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주님, 나를 괴롭히는 자들과 싸워주세요. 창과 방패로 나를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세요. 나를 해치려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나를 기뻐하는 이들은 즐거워하게 해주세요. 악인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은 하늘에 이르고 주님의 진리는 구름에까지 미칩니다. 주님의 의는 산처럼 높고 주님의 판단은 깊은 바다 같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 때문에 마음 상해하지 마라. 주님을 의지하고 선을 행하라. 주님을 기뻐하라. 그분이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의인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망하게 된다. 주님, 제가 죄 때문에 병들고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슬픔이 가득하고 힘이 빠졌습니다. 그러나 주님, 제 소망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 제 삶이 얼마나 덧없는지 알게 해주세요. 인간은 그림자처럼 지나가고 헛된 일로 소란을 피웁니다. 그러나 제 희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나는 주님을 기다렸습니다. 주님은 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나를 구덩이에서 끌어올리셨습니다. 새 노래를 내 입에 두셨고 많은 사람이 그것을 보고 주님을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슬픔 속에서도 소망을 노래했던 다윗처럼 오늘 우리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함께 마음을 나눠주십시오. 권진영의 마음 낭독소에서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소리내어 읽고 마음으로 듣는 권진영의 마음 낭독소. 조용히 앉아 귀 기울이면 책장 사이로 바람이 불.